From the moment, 순간부터. 자, 근데 그 뒤에 볼게요. 자, he heard 주어 동사 나왔지. 문장 있죠? 자, 그다음 근데 그 뒤 보면은 자, 문장이 또 오거든요. 자, 일단 여기 동사 시제 잘 봐줘요. 자, 그가 들은 거, 그 다음에 헤레본이 발견된 거, 어떤 게 먼저예요? 문맥상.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된 게 먼저인 거죠. 이거를 간송이 들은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시제상 얘가 먼저 일어난 일이에요. 그래서 과거 완료를 써주고 있는 거고, 자, 주어가 훈민정음 해례본이잖아요. 얘가 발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수동태가 와야겠죠. 그래서 과거 완료 수동태 오는 거예요. had been discovered. 자, 문장이었다는 건 여기 that은 뭐란 얘기예요? 접속사란 얘기지? 그래서 얘 자체를 앞에 있는 heard 목적어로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되었다는 걸 그가 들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건데, 자, 다시 여기 보면은 자, 주어 있고 동사 있고 that절 전체가 목적어니까 완전한 문장이죠. 그러면 자, 얘와 얘 사이는 뭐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냐? 관계부사 when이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순간인데 그가 들은 순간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간송이 주어고 couldn't stop이 동사입니다. 자, 여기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자, stop은요 뒤에 동명사도 오고요. to부정사도 와요. 근데 해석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의미 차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 동명사가 오면은 목적어처럼 해석해요. 걔를. 그래서 동사하는 걸 멈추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to부정사가 오면요. 얘를 목적처럼 동사하기 위해 멈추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얘는 문맥상 생각하는 걸 멈출 수 없었다. 이렇게 내용이 연결이 돼야 자연스럽기 때문에 당연히 stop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가 와야 합니다. thinking. 자, 그는요 알았대요. 자, 주어 동사지. 근데 그 뒤에 보면은 he had to protect에서 문장 또 오죠. 그렇다는 건 중간에 접속사 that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 that절 전체를 앞에 있는 know의 목적어로 만들어주고 있어. 그래서 that절을 그는 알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그는 그것을 무슨 일이 있더라도 보호해야 한다는 걸 알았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자, 그 다음 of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 뭐가 와? 명사구잖아. 그러니까 wait, 기다리다라는 뜻의 동명사인 waiting이 of 뒤에 와야겠죠. 자, 수년의 기다림 후 그는 마침내 was able to obtain, 얻을 수 있었다. 예, could랑 같은 뜻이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자, 그는요, 구매했대요. 그것을 at 10 times the price. 이거 아까 그 double the price 있죠? 걔랑 원리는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넘어갈게요. 자, 10배의 가격에 구매를 한 거예요. 자, 근데 그 뒤 보면은, 자, the owner was asking 해서 주어 동사 와 있는데, 자, 얘도 명사고 얘도 명사잖아. 연결해주는 접속사가 있어야겠지. 그리고 보면은 뒤에 asking의 목적어가 없거든요. 그렇다는 건 이 중간에 목관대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가격은 가격인데 소비자가 요구한 가격 이렇게 되는 거죠. 이 that이 이미 이 동사의 목적어 역할까지 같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 뒤에 뭐가 없다고 해서 asking이 수동태로 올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was asking 그대로 오면 돼요. 자, 응? 그래서 그가 소유주가 요구한 가격의 10배를 주고 그걸 샀죠. 그리고 뭐 한 거야? 숨긴 거야. 자, hide의 과거형이에요. hid 스펠링 꼭 외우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when절 왔어요. 자, Japanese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인데, 자, defeat는요 타동사예요. 그래서 누구누구를 이기다, 패배시키다 이런 뜻인데, 자, 일본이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긴다는 그 동작을 당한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수동태가 와야겠죠. were defeated. 일본인들이 마침내 패배했을 때 그는 그것을 공유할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죠. 자, 그 다음. 나머지 의미로 rest 써줄 때는요. 앞에 the가 반드시 붙어야 돼요. 얘 좀 기억해주고. 자, 가이드는요. 말했대요. 주어 동사지. 자, 그 다음 훈민정음 해례가 주어고 is가 동사야. 그렇다는 건 여기 that은 문장 이어주는 접속사 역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앞문, 뒷문장을 said 목적어로 만들어주고 있어. 그래서 that절이라고 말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볼게요. 자, 여기도 정말 중요한데, 자, 간송이 해례본을 사서 조용히 숨겼죠. 그래서 해례본이 있잖아. 과거에 그래서 훈민정 해례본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런데 과거에 간송이 그렇게 해서 without it, 그것이 없었다면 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즉 뭐야, 얘도 과거 상황 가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 자체가 이미 if절을 대체를 하고 있는 거지. 과거에 훈민정 해례본이 없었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 상황 가정하는 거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어떤 문장을 써야 되는 거야? 가정법 과거 완료죠. 그래서 주어 오고 동사가 가정법 과거 완료 주절의 공식을 띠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또 다른 구문 쓰였죠. Be lost to history 하면은 전해지지 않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얘와 가정법 과거 완료 주절에 동사가 합쳐져서 would have been lost 이렇게 해석이 돼요. 정말 중요하니까 꼭 외우세요. 자, 그 다음 since에서는 그 이후로라는 뜻의 부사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그것, 즉 앞에서 얘기한 그 훈민정음 해례본이 지정이 되고 포함이 된 거죠. 그 이후로. 어떤 동사가 완료가 된 거지. 그래서 둘 다 현재 완료가 쓰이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자, 여기 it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훈민정음 해례본이죠. 얘가 지정이 되고 포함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둘 다 수동태가 와야겠죠. 그래서 has been designated and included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I가 주어고 could feel이 동사예요. 그렇다는 건 얘는 분사구문이란 얘긴데, 자, 그 뒤에 보면은 the ancient book에서 분사의 목적어 나와 있죠. 그러니까 능동이 오면 되겠죠. Looking at 무엇 무엇을 보다. 그래서 looking at the ancient book 하면은 그 오래된 책을 보면서 이렇게 해석이 돼요. 자, 난 느낄 수 있었다. 간송의 강한 의지를. 자, 여기 to는요, 전치사예요. 그래서 뒤에 명사가 와야 돼. 그래서 보호하다 라는 뜻의 preserve의 동명사 preserving이 오는 겁니다. 보시면요. 자, 이 문장의 주절은요, 여기에요. I could not stop. 자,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얘는 뭐냐? 분사구문이에요. 둘 다. 자, 그래서 보시면 stand는요, 서다 라는 뜻의 자동사예요. 그래서 분사로 만들어줄 때도 능동태밖에 만들지 못해요. standing. 그 다음에 자, surrounded 와 있는데 자, surround는요, 무엇 무엇을 둘러싸다라는 뜻의 타동사예요. 근데 이 분사구문의 주어인 내가 둘러싸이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수동 형태의 분사구문이 와야겠죠? Surrounded. 자, 그 다음에 자, 그 뒤에 자, 문맥상 내가 간송에 대해 생각하는 걸 멈출 수 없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문맥상 더 자연스럽죠. 그래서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 옵니다. Thinking. 자, 그 다음 볼게요. He was an amazing person. 그는 놀라운 사람이었다. 자, 이 사람이 놀라움을 유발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능동형의 형용사가 와야겠죠. Amazing. 자, 그는요, 모으지 않았대요. 예술품을. For his personal enjoyment. 그의 개인적인 즐거움을 위해서. 자, 그는요, 그걸 했대. 자, 여기 did는 뭐예요? 얘는 collected를 받는 대동사죠. 그럼 여기 it은 art를 받는 거죠. 단수명사를 받으니까 당연히 it이 와야겠고, 자, 지키기 위해 목적이죠. 목적은 영어로 부사. 부사는 to부정사가 그 기능을 가진다. 그래서 to protect. He did it to protect Korea's cultural identity. 그는 한국의 문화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그것을 했다. 자, during 무엇 무엇 동안이란 뜻의 전치사예요. 뒤에 보시면 the harsh Japanese colonial period 해서 명사지. 그러니까 당연히 during이 와야겠죠. 자, after 여기선 접속사야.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 와요. After Korea regained 한국이 되찾은 후에 its independence. 자, 여기 its는 앞에 있는 한국을 받죠? 그래서 단수 형태의 소유격 와요. its. 자, 한국이 독립을 되찾은 후에 그는 멈췄대요. 모으는 걸 멈춘 거지. 자, 그러니까 여기도 문맥상 동명사가 오는 게 자연스럽죠? collecting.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as가요. because예요. 그래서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절이 추가로 붙었어. 자, 그가 알았기 때문에. 자, 문장 있죠. 자, 근데 그 뒤 보면은 자, 문장 또 있죠. 자, 일단 remain은요 자동사예요. 그래서 수동태로 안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능동 형태가 오면 되고, 자, 일단 보시면 자, 어쨌든 주어 동사 문장이잖아. 그렇다는 건 이 사이에는 둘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죠. 그래서 뒤에 that절을 앞에 있는 knew의 목적어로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that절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가 예술품을 모으는 걸 멈췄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자, 여기 knew가 과거 시제니까 얘의 종속절인 이 that절의 시제도 당연히 과거 시제로 맞춰줘야겠죠. 그래서 조동사 will의 과거형이 would가 와야 하는 겁니다. 자, 여기도 time 명사 왔죠. 그러니까 당연히 무엇 무엇 동안이라는 뜻의 전치사 during이 와야 하겠죠. 자, a single man, 한 남자가요, was able to defend, 지킬 수 있었다. 자, 그 다음 thanks to 무엇 무엇 덕에 란 뜻이에요. 뒤에 명사 데리고 와서. 그래서 to인 거 꼭 기억하시고, 자, 우리는요, 여전히 experience 경험할 수 있대요. Essential part of Korean culture. 한국 문화의 부분인데 필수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형용사. 자, The Gansong Art Museum이 주어고 was가 동사예요. 그러면 여기는 분사 구문이란 얘긴데, 자, found는요, 타동사예요. 무엇 무엇을 설립하다 라는 뜻의 타동사인데 이 분사구문의 주어인 얘가 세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수동이 와야겠죠. founded. 자, 간송이 그것을 지었을 때 그는 이름 지었다. 그거를 보화각이라고. Name A, B예요. A를 B라 이름 짓다 이런 식으로, 이름 짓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요. 그래서 얘의 또 다른 형태인 rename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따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그는요, 썼대요. 그 건물을 장소로. 여기 as는요, 무엇 무엇으로서 라는 뜻의 전치사입니다. 자, 근데 장소인데 어떤 장소야? 보관할 장소예요. 명사를 꾸며줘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명사를 수식하는 기능을 가지는 준동사, to부정사를 데리고 왔죠? 그래서 to store all of the important cultural items, 모든 중요한 문화재를 보관할 장소. 자, 근데 또 어떤 문화재예요? 자, 모아왔던 문화재인데, 자, he가 주어고 had collected가 동사죠. 자, 얘도 명사고 얘도 명사야. 연결해 주는 게 있어야겠죠. 그리고 보면은 collected의 목적 없지. 그러니까 얘는 중간에 목관대, which 또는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가 수년간 모아왔던 문화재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자, 그가 그 건물을 사용한 것과 문화재를 모은 거 비교했을 때 얘가 먼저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제상 먼저 일어났다는 걸 설명해 주기 위해서 과거 완료 시제 쓰이고 있어요. 그 다음, 자, 간송은요, 죽었대요. 1962년에. 자, 그리고 문장 하나 또 나오는데, 자, 얘도요, 얘랑 똑같아요. Re, 원래는 rename A, B야. 그러니까 A를 B라고 이름을 바꾸다 이렇게 되는 건데 얘의 수동형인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 B에 해당하는 게 여기 남아있는 형태예요. 그리고 얘가 수동태로 바뀐 겁니다. 보화각이 이름이 바뀌는 걸 당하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 오는 게 문법적으로 맞겠죠. 자, 그 다음 그것은요. 자, now예요. now니까 당연히 현재 시제에 쓰겠죠. 자, 그것은 소장한대요. 약 5,000개의 아이템을. 자, including 문법적으로 접근하면 얘는 분사 구문이에요. 분사 구문인데, 자, 그 뒤 보면은 12 Korean National Treasures에서 목적어지. 그러니까 당연히 능동 형태의 분사 구문이 오는 게 맞겠죠?